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 부계정 65경험치 레벨 계정 두 번째 만렙 계정에서 화탱 한 부대와 탱크 한 부대, 그리고 medic 6부대, 그리고 에버스파크 데이를 활용해서 테러박사 공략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영웅이 없을 때 화탱 한 부대와 medic 7부대, 탱크 한 부대와 medic 7부대 이 조합으로 테러박사 공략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화력이 너무 약해가지고 7스테이지까지 공략하는 데는 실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화탱 한 부대와 탱크 한 부대 이렇게 공격 부대를 두 부대로 놓고 medic 6부대를 놓고 그 다음에 에버스파크 데이까지 포함해서 테러박사 공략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보다는 화력이 강해진 만큼 7스테이지까지 공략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4스테이지부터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4스테이지는 본부 HP 18만에 13만 3200, 31만이 넘어가네요. 31만이 넘어가고 여기 대포밖에 크게 위험한 요소가 없죠. 여기 충격포는 걸리면 조금 귀찮으니까 요거는 포격을 하던가 아니면 해킹으로 제거를 하고 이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medic이 많으니까 여기 충격포만 그냥 포격하고 쭉 한번 밀어볼게요. 대포 같은 무기 한 방 정도는 맞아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화탱 먼저 내리고 탱크, medic 요렇게 다 내려줍니다. 에버스파크 데이까지. 자, 무한 medic heal 들어가요. 무한 medic heal. 유튜브 댓글로 화탱 한 부대와 medic 7부대를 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을 보시면은 그 조합은 일단 화탱이 죽진 않아요. 화탱이 medic이 너무 많아서 heal이 됩니다. heal이 되고 죽지는 않는데 화력이 너무 약해서 이게 어느 정도 강한 상대를 만나면은 시간이 없어서 못 깨는 그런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조합보다는 약간 최소한 화탱이 두 부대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이전에 medic과 한 부대 7부대 조합을 했던 탱크를 같이 해서 화탱 한 부대와 탱크 한 부대 그리고 medic 6부대 이걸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4스테이지 정도는 무난하게 끝낼 수 있죠. 근데 지금 위치가 근데 좀 좋지 않은 게 화탱이 완전 좀 자기 멋대로 가다 보니까 medic들이 위치가 좀 애매하네요. 포지션이 좀 애매해요.
Medic들이 지금 화탱 엄청 쫓아다니고 있죠. 자, 그 사이에 탱크가 본부 공격하고 크리터랑 같이 해서 4스테이지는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화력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시간은 조금 오래 걸리네요. 5스테이지입니다. 5스테이지는 본부 HP 14만에 12만 400, 26만 정도네요. HP는 더 낮고 방어타워가 이번에는 조금 더 많아졌네요. 많아졌으니까 요거 조심해서 플레이를 하면 되겠죠? 자, 이것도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탱크랑 medic 요렇게 먼저 내리고 요렇게 가겠습니다. 아, 여기 걸리네요. 쇼크 런처가 좀 귀찮아요. 쇼크 런처가. 여기도 쇼크 런처가 좀 많아가지고 살짝 귀찮을 것 같은데 포격을 조금 할게요. 그냥 쇼크 런처가 좀 귀찮네요. 네, 멈추면은 안 되니까 지금 안 그래도 화력이 부족한데 멈춰 있으면 큰일 나죠. 네, 시간이 없어서 못 깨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근데 화탱이 정확하게 이게 딱 헤비 Zooka 조합이나 이런 것처럼 특정 방어타워가 제거될 때까지 그것만 공격하면 좋은데 보시면 화탱은 어느 정도 불을 질러놓고 다른 데로 타겟팅이 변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medic들이 지금 보면은 좀 약간 위험해 보이죠? medic들 위치가 좀 위험합니다. 네, 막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쇼크를 조금 사용해야겠네. 오, 화탱 지금 위험해요. 화탱. 언제 이렇게 HP가 줄었죠? 오, medic. Medic 지금 두 기 죽었어요. Medic. 세 기째 죽었고. 지금 너무 좀 설렁설렁 플레이를 했나요? 화탱 터졌어요. 아, 이거 뭔가요? 화탱이 터져버렸습니다. 컨트롤 안 하고 있다가 그냥 완전 망했네요. 아, 이거 컨트롤을 좀 해줬어야 되는데 컨트롤 안 하고 있다가 화탱이 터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5스테이지에서 화탱이 하는데 터질 줄은 몰랐거든요. 그래도 max 레벨인데 파우더를 아무리 안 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빨리 터졌는데요. 그리고 medic도 지금 꽤 손실이 많이 났어요. 이거는 좀 안 좋았네요. 제가 이번에는 플레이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조금 더 신경 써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탱크 3기가 살아남아서 5스테이지 공략은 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5스테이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5스테이지는 좀 안 좋았어요. 제가 플레이한 게 좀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손실난 유닛은 바로 직원해야죠. 다이아 44개 바로 직원하겠습니다. 6스테이지입니다. 6스테이지는 본부 HP 18만에 16만 5,600, 34만 정도 되네요. 방어타워가 좀 강해진 느낌이에요. 여기 있는 충격포랑 강화대포는 포격으로 제거하고 여기 이쪽까지 안 가겠죠? 네, 이쪽까지 갈 필요가 없으니까 자, 일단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5스테이지에서 너무 플레이가 안 좋아서 이번엔 좀 신경 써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전에 한 부대 7부대 할 때도 손실 없이 시간이 없어서 그때는 못 깼던 것 같은데 오늘은 손실이 발생을 하니까 조금 안 좋네요. 자, 여기 연막 하나 사용해 줘야 됩니다. 어우, 에버스파크 데이를 안 내렸어요. 자, 화탱이 앞에서 다 맞아주고 medic들이 뒤에서 치료해주고. 아, 이게 기관포가 상향이 돼서 그런가요? 기관포가 상향이 돼서 화탱이 데미지를 많이 받는 건가요? HP 너무 빨리 줄어들죠 지금. 기관포랑 붙었는데 HP가 지금 반 이상 줄어들었어요. 이거 위험합니다. 또 이번에도 화탱 이번에도 터질 수 있어요. 와, 기관포 진짜 아프네요. 지금 medic도 또 두 기 더 잃었어요. 와, 뭔가 굉장히 방어타워가 강해진 느낌이에요. 강해진. 자, 여기 포격으로 제거해버리고, 이쪽에 지뢰가 좀 많아가지고, 지금 medic들 지금 자기네들끼리 치료하다가 방어타워 공격 엄청 맞았죠? 위험합니다. 네, 충격포 사용해주고, 아, 화탱 또 앞으로 막 나가죠? 아, 이게 지금 확실히 좀 조합으로는 좋지 않네요. 이게 차라리 화탱이나 탱크만 사용했으면 화탱들이 앞에서 탱킹해주고 뒤에서 탱크들이 공격해주는 그런 플레이가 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medic이 중간에 있으니까 이게 좀 포지션이 애매합니다. 포지션이 애매해가지고 이거는 좀 안 좋아요, 지금 조합이. 지금 화탱 또 위험하죠, 지금도. 화탱 지금도 위험하거든요. 괜히 저쪽으로 갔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빠집니다. 지금 medic들 기관포에 지금 갇혀가지고, 아, 기관포가 진짜 강력하네요. 와. 자, 그래도 지금 자리가 대충 잡혔죠? 이렇게 되면은 6스테이지 공략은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이 조합이 진짜 차라리 화탱 두 부대랑 medic 6부대, 아니면 탱크 두 부대나 medic 6부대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았을 것 같네요. 화탱이랑 탱크랑 확실히 tanking해주고 딜링해주는 게 아니라 화탱은 약간 좀 자기 맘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 medic이 자리를 잘 못 잡는 것 같아요. 손실이 많이 났죠? 이번에도 바로 직관을 하겠습니다. 34개. medic도 비싸요. 마지막 7스테이지입니다. 7스테이지는 본부 HP 18만에 22만, 40만이네요. 화력이 될지 모르겠네요. 자, 이거는 여기 있는 강화대포는 해킹으로 제거를 할게요. 해킹하고 여기 있는 충격포를 포격으로 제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강화대포가 방어타워를 조금 부셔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에너지가 된다면 여기 강화대포도 어느 정도 포격을 하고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medic들이 생각보다 이전보다 오히려 힐이 약해진 건지 아니면 방어타워가 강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화탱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포격으로 제거할 부분은 제거하고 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 충격포 하나. 충격포에 걸리면 지금 안 좋거든요. 화력이 약해가지고 멈춰 있으면 안 돼요. 최대한 계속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어우, HP가 높아가지고. 자, 그 다음에 연막을 하나 써서 에버스파크 데이를 내리고 해킹을 딱 해준 다음에, 자, 이게 연막이 거의 없어질 때쯤 해서 이제 유닛들을 바로 내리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내려주면은 해킹 됐죠? 아, 여기 또 걸리네요, 살짝. 보초탑 하나 강화대포가 제거해줬죠? Thank you. 쇼크를 조금 사용할게요. 자, 여기 위에 있는 강화대포도 조금 포격을 해보겠습니다. 와, 박격포도 진짜 아프네요. medic들이 지금 박격포 맞고 있는데, 오. 자, 지금은 그래도 좀 괜찮아요. 지금 아직은 괜찮습니다. 아직은 괜찮고, 충격포를 확실히 제거해주길 잘했죠? 멈춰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공격이 그래도 꽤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면 됩니다. 여기 박격포 잡으면은 우측으로 빠져야겠죠? 아, 이거 박격포 오케이 잡았고요. 자, 화탱이 맞아줘야 되는데, 아, medic들을 맞으면 안 좋거든요. 화탱이 맞아줘야죠. 화탱이. 자, 화탱으로 다시 보초탑 공격 들어갔고, 저기 강화대포는 포격으로 오케이 제거됐어요. 자, 이제부터는 쇼크를 조금 사용하면서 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medic들 힐 지금은 좋죠? 마지막에 좀 제가 생각했던 그런 그림이 나왔어요. 약간 이런 그림을 원했거든요. 근데 지금 화탱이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면은 위험합니다. 더 깊이 들어가면은. 여기서 빨리 대포를 잡아주고, 오케이, 대포 제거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쇼크 한 방 더 날려주면은, 이거 괜찮은데요? 오늘은 7스테이지까지 성공하나요? 근데 지금 약간 에너지가 부족한데 여기 대포 하나는, 아, 터졌네요. 바로 해킹할 걸 그랬네요. 이거 잘못했어요. 아, 마지막에 스킬 사용이 조금 좋지 않았어요. 자, 여기서 살짝 빠져주고 위로 조금 올라갈게요. 아, 지금 섬광탄 한 방 더 쓸 에너지가 없는데, 아, 이렇게 되면 화탱이 지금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지금 <laughs> 방어타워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HP 줄어들죠? 화탱 HP. medic이 힐을 한다고 해주곤 있는데, 아, 이거는 좀 안 좋네요. 제가 아까 타이밍이 좀 안 맞았어요. 대포가 터지는 타이밍에 포격을 해버려가지고 에너지를 좀 낭비했어요. 아, 화탱 터지네요. 화탱, 안 돼, 안 돼. 아, 연막이 좀 또 늦었네요. 그래도 화탱이 터지면서 주는 데미지 때문에 보초탑이 터졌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탱크 프리 딜 나왔거든요. 자, 탱크 프리 딜 나왔으니까 그리고 화력이 될까요? 한 부대로. 아까 HP가 40만 정도여서 지금 이 정도 남았으면은 한 5분의 1 남았으니까 8만 정도는 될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좀 보겠습니다. 일단 그래도 확실히 화탱 한 부대랑 medic 7부대, 탱크 한 부대랑 medic 7부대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공격 부대를 두 개 넣으니까 좀 더 화력이 세서 공략할 수가 있네요. 자, 이거 7스테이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화탱 한 부대와 medic 7부대, 탱크 한 부대와 medic 7부대는 화력이 너무 약합니다. 화력이 너무 약해서 NPC는 공략할 수 있을 수 있어요. NPC는 공략할 수 있는데 테러 박사나 유저기지 공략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선 화탱 한 부대와 탱크 한 부대, 그리고 medic 6부대와 에버스파크 데이를 활용해서 테러 박사 공략에 도전했는데 다행히 7스테이지까지 모두 한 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1스테이지는 여기까지는 포격으로 끝냈고요. 4스테이지 무손실, 5스테이지에서 화탱이 터진 게 좀 안 좋았죠. 5스테이지는 플레이가 좀 안 좋았고 6스테이지는 괜찮았습니다. medic이 좀 손실이 나긴 했지만 6스테이지는 그래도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7스테이지가 좀 좋았는데 마지막에 제가 에너지 조절을 잘못하는 바람에 화탱이 터져버렸습니다. Medic 한 기랑 화탱 한 기 터졌는데 이거 medic 한 기만 손실나고 공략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내일 테러박사 큰 섬은 또 어떤 색다른 조합으로 공략을 해볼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